여보세요?
아, 네, 장대장티비입니다.
네. 아이고, 기, 기다렸습니다.
아, 네. 아, 기다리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볼게요. 구독, 구독이 뭔지 아세요?
구독이요? 보, 보는 거죠.
네.
보, 보는 거죠.
아니, 그거 눌러놨어요?
아니요.
그거 보세요.
아, 그런데 저, 전화가 완, 아, 구독을 눌러놔야 되는,
방, 바, 방송 끝나고 장대장티비 그 유튜브에 구독란을 누르면 돼요.
아, 눌러요?
누르고 알람 설정을 해놓으면, 알, 굴루, 구, 자, 적으세요.
구독을 누르고,
구독 누르고.
구독 누르고 꺼, 꺼요?
아, 끄면 안 되지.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라고.
<laughs> 아니, 네.
알람. 알람이 뭐냐면 우리 영상이 뭐 오후 다섯 시에 나간다 그러면 띵동 이렇게 가는 거고, 우리 그 매, 라이브 하기 전에, 방송하기 전에 삼십 분 전에 띵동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띵동. 네. 네네. 네. <laughs> 구독을 우선 눌러요?
구독을 누르세요. 예, 지금 우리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이 제가 볼 때는 백만 명 넘어가요, 지금.
네. 네. 아, 그래서 여섯 시 반에 <laughs>
나는 왜 이렇게 구독자가 낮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지금.
난 그 소리를 뭘, 아, 지금 식사하는 중이었어요.
아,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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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네. 아이고, 미안해요. 네.
예.
네, 네.
네.
구독 누를게요.
자, 아, 식사 지금 하고 계시는 중이세요?
아니에요. 다 끝났어요.
아, 아, 뭐, 뭐 드셨습니까, 반찬은?
네. 네, 구독 눌러요.
네, 반찬 뭐, 뭐 드셨어요, 반찬?
네. 구독? 구독이 어딨어?
구독 누르시기 전에, 구독 누르시기 전에 저희 이비인후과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들리세요, 제 얘기가? 예. 제 얘기 잘 안 들리십니까? 아니, 구독 누르시니까 전화기 꺼버리신 거예요? 전화기 꺼버렸네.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이거 왜 들리네, 다시 잘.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지금. 아직 뭐, 우리 구독도 안 하시는 분들이 코미디를 하고 계십니다, 코미디. 나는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렇게 공짜로 이렇게 상담받기 있습니까? 구독도 안 하고? 나 참 미치겠어. 구독 누르시, 아니, 방송 끝나고 구독 누르시려니까 왜 지금 전화기 꺼버려? 아유, 참나.
여보세요?
아니, 왜 전화기, 전화 끄셨어요? 구독 누르시려고요?
구독이 없는데요?
구독이 없어요?
네.
아, 그러면 거기에 혹시 젊으신 분 계세요, 집에?
네. 아무도 없어요.
아, 아무도 없으면 방송 끝나고 우리 장대장티비에서 연락 갈 겁니다.
네. 네.
그 구독 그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 거예요.
아유, 네.
예. 자, 그러면 일단 질문이 어떤 질문입니까, 지금?
네.
예.
아, 저, 그, 지금 서울서 푸르지오 일 차 아파트에 사는데요.
예. 서울서 푸르지오 무슨 동입니까?
금호동이요.
금호동에.
네, 서울숲 푸르지오 일 차 아파트에 사는데,
아, 좋은 동네 사시네. 여기 연예인들 많이 사는 데인데.
네, 여기 우리, 우리, 우리 동네 아주 연예인들이 많이 살아요.
네. 예. 누구누구 삽니까, 거기?
저요?
거기에 연예인 누구누구 살아요?
아, 이름은 다 모르고요. 우리 옆에는 뭐,
이름 모르고 티비 많이 나온 분들 왔다 갔다 하죠?
<laughs> 강, 강, 강 누구? 강 누구?
예.
저, 저 남자분 키 큰 분인데 <laughs> 내가 이름은 몰라요.
네. 네.
그분이 우리 옆, 옆 동에 살아요.
아, 그러세요?
바로 옆동이 아니라 옆집에.
예.
우리는,
그분 아, 지나가다 보시면 장대장TV 그 구독하라고 얘기해 주세요.
네, 그분이 아주 뵙기가 어렵네요. 지금 일, 일 년째 와서 사는데 뵙기가 어려워요.
어, 한, 한 번씩 보고 싶었나 봐요. 한 번씩 나갈 때 은근히 기대하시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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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이 혹시 나오나 안 나오셨나. 그 시간에 장대장TV 열심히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예.
네, 많이 봐- 보는데, 그리고 장 대장님 그 말씀이 제 귀에 똑똑 들어와요.
네. 네.
어떤 분들은, 예, 잘 모르겠는데.
쏙쏙 들어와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냥 망설였는데, 지금 제가, 지금 말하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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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씀하세요, 지금. 예, 말씀하세요.
네, 그, 저, 푸르지오 일 차 아파트 사는데요.
그러려고 통화한 겁니다. 예.
지금 삼십사 평 살아요.
예, 예.
그리고 아주 한강변 다 보이고 아주, 예, 전망이 아주 좋아요, 저희 집이.
거기 한강변에 있는 곳이잖아요. 아, 예, 아주 좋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처음부터 입주해서 지금 십오 년을 살았는데, 네.
아, 십오 년째. 예.
근데, 어, 제가 이제 마- 나이도 많이 먹고, 이제 몸도 점점 약하고 그래서 이제 아주 그냥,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그렇게 안 많아 보이시는데.
<laughs> 아니에요.
어, 그래요?
좀 높아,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집도 줄여가고, 그냥 이제 세상 뜰 때까지 이제 편안하게 조금 작은 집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어디가 좋은지.
예. 예. 아이고, 갑자기 왜 또, 또, 건강에 오래 사셔야지 무슨 또 그런 말씀 하세요.
<laughs> 네, 제가 아이고, 그렇지 않아요.
앞으로 저기 한 오십 년은 더 사실 것 같은데, 목소리 뵈니까.
<laughs> 그렇지 않아요.
예?
네, 아니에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어디로, 그, 어, 한 군데서 오래 살다 보니까 어디가 좋은지 워낙 또 제가 또 미국에서 살다가 와서 그 참, 예, 여기서 잘, 버, 버지니아 저 워싱턴 근처에 살았어요.
예. 예. 네. 아, 미국에서요? 어, 미국 어디 사셨더랬어요? 예. 아, 워싱턴 버지니아주. 거기 얼마 사셨습니까, 거기에?
예, 거기서 한 십 년 살다가 제가 예, 건강이 안 좋아서 왔어요.
아, 십 년. 네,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집을 좀 작게 줄여가고 현금을 좀 가지고 쓰고 싶어서 그래서 네, 네, 그러려고 그래요.
네. 아, 집을 줄이고 한 이십 평대로 현금이 얼마가 필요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많을수록 좋죠.
아, 그래 이제 그런 거잖아요.
작은 집으로.
내가 집 한 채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 줄이고 그 여윳돈 가지고 조금 그래도 여유 있게 좀 사시고 싶은 거잖아요.
네,
예.
네, 그게 그거예요, 제가.
예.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날마다 유- 저 유튜브는 봐도 귀에 안 들어와요.
네.
그래서 아, 장 대장님은 그래도 말씀하시는 게 제게 좀 저거 한 것 같아서 전화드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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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분들은 어, 외국어를 쓰고 저는 한국말을 해서 그런, 그런 걸까요?
네.
제 얘기만 잘 들어가시네. 예.
<laughs> 네. 그래서
자, 그러면은 예, 조건이 뭡니까? 실장님께서 찾는 어, 어떤 집을 downsizing 하는, 예.
네, 저 제가 건강이 아주 안 좋아요.
아,
그래서 서울대학병원을 한 달에 한 네다섯 번을 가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 근처
서울대학병원이라면 서울에 있는 혜화동에 있는 서울대학병원입니까?
네, 맞아요.
분당에 서울대 혜화동에 있는 거.
네. 그 근처로 어 여기서는 하 삼십 분이면 가요.
예. 예.
그런데 그 근처로 좀 어 좀 좀 싼 거, 그러니까 우리보다 조금 싸야 되겠죠, 돈이 남으려면.
네. 네.
그렇죠? 그런 거 어디쯤 있나, 어디로 가야 되나 아주 막막해요.
네. 서울대병원을 일주일에 몇 번 가세요?
일주일에 몇 번 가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세 번도 가고 다섯 번도 가고 제가 대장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 꼴이네요. 일주일에 한 번.
아니요. 어떤 달은 다, 이, 이 달엔 다섯 번 가요.
예.
지금 내일 모레도 지금 어, 예, 저거 내시경 검사하러 또 가야 되고 그래서 어, 자주 가서 그 근처로 먼 데로 우리 딸은 저기 위례 신도시에 살고 아들은 고덕에 사는데 그 근처로 갈 수가 없어요, 제가.
예. 네. 예.
그래서
어, 위례신도시나 고덕이면은 이제 고덕은 강동구 쪽이고 위례신도시면은 이제 어, 송파랑 강동 이제 사이인데.
네, 네, 네. 그래서 걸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학교 여기 저 대학병원을 가까운데
네. 아, 이제 서울대 병원하고는 또 멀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걸로 안 가고 어, 가끔 또 <laughs> 예매전세도 타, 타고 그러니까 가까운 데로 가려고 그래요.
네. 뭘, 뭘 탄다고요?
어, 그러니까 그 뭐예요? 일일구 차를 뭐라 그러죠? 그,
아, 건강이 좀 안, 많이 안 좋으시네, 그러면.
네, 그래서 제가 왔어요.
예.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서울대학병원 가까운데 좀 어, 돈- 돈도 좀 집도 줄여서 그 병원비도 실컷 쓰고 네,
예. 아, 예. 네, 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참, 어, 그 건강을 잘 챙기세요. 예, 건강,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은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요. 그래서 그래서 네, 네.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근데 저희 집이 참 위치가 좋아요.
예, 네.
한강에 다 저기 저 네, 네.
그렇죠. 여기 지금 살고 계시는 곳이, 어, 지금 여기, 어, 서울숲 푸르지오면 여기 삼 호선 옥수역하고 근- 조금 가까운 편이죠.
저 네, 옥수역 전철 한 번 아니 마을버스 한 번 타면 가고 그냥도 걸어가고 그래요.
여기니까. 예. 네.
근데 네.
옥수역이 이제 더블 역세권이고 삼 호선이 있고. 그런데,
옥수 옥수동보다 여- 우리 거는 아주 아늑하고 좋아요. 양쪽에 산이 있고 정말 우리 네.
네, 네. 네. 자, 그런데, 어, 여기 이제 그 사 호선 라인에 있는 바로 이 혜화역 쪽으로, 어, 가신다는 건데, 어, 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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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화.
네. 네, 네, 네. 네. 혜화 쪽이나 어, 그 하여튼 저기 어, 병원 가까운 데로만 가면 좋겠어요, 제가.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어디가 좋은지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가야 될지.
자, 그러면 이 혜화역 쪽에 이 지금 혜화역 쪽에 서울대병원이 바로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시청자님께서는 어쨌든 역에서 가깝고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좀 많이 걷기도 힘드시고 최소한 그 역세권에 있는 라인으로 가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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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 호선 라인을 쭉 차고 내려오시면 이 서울역이 있잖아요.
전철만 있으면 괜찮아요. 네.
서, 예, 서울역.
서울역이요?
이 사 호선 라인.
네. 네.
이 서울역이 북부 역세권으로 개발을 지금 해요.
아, 서울역 근처요?
예. 그 다음에 서울역이 여기 지티엑스 두 정거장이 들어섭니다.
아, 아, 그래요?
A 노선, B 노선. 교통의 요충지가 되고 굉장히 그 호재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장님께서 저한테 여쭤보시는 게 그래도 집값이 오른 곳을 선택하고 싶어서 저한테 연락 주신 거 아닙니까?
아, 서울, 서울역 근, 네. 네?
그래도 집값이 downsizing을 하시지만 그래도 집값이 오를 수 있는 곳을 선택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유, 그러니까 저 장, 장 대장님을 찾았지요.
여기 보면 서울역 자이라는 한 오 년차 신규 아파트라든지 이런 아파트들이 있어요.
네, 서울역.
여기를 한 이십 평대를 그 보시면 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좋지요. 서울역 근처, 그, 그 정도면 괜찮아요.
네. 네. 네, 네.
대학병원 가기도 사 호선도 있고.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 호선 라인으로 볼 때는 거기가 지금 제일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거기 왜냐하면 교통의 호재가 있고 여기 개발의 호재가 있고요.
아, 네. 아, 무슨 동이에요?
어, 여기 서울역 센트럴 자이나 이쪽 보면은 어, 여기가 어, 동으로 보면은 어, 서울역 모르세요?
네.
다 아시잖아요. 여기 중림동 뭐 그럴 거예요. 중림동인가 그럴 거예요.
중림동이요?
예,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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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중림동. 예, 네,
요, 요런 아파트 주변에 보시면, 예.
네,
서울역에서 가깝고 이 북부 역세권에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지티엑스 연거장, 두 정거장, 예.
네,
용산에 가깝고, 예, 사 호선 라인 한 번에 병원에 가실 수 있고, 한번 그렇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그, 아니, 거기 그 가격이 이십 평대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세요?
이십 평대가 아마 십오, 십육억, 어, 예.
십오, 십육이요? 십오, 십육이면 여기서 뭐 얼마 나- 돈이 안 남는데.
십사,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싸게 보면은, 어, 자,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최근 거래가 최고 비싸게 거래된 게 한 십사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됐거든요.
네네. 십사억.
예, 그 정도는 어떻게 안 되세요? 지금 팔면 어느 정도 되죠? 그 삼십 평대가? 십칠억, 십팔억 가잖아요.
어이,
십팔억, 십구억.
여기 십구억에도 내놓고요. 십팔, 십팔억에도 내놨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거 사도 한 오, 육억은 남잖아요.
십사억이면 어떻게 오, 육, 어,
십구억, 이십억에 내놔보세요. 그거 몇 층이니까 층향이 좋다면서요.
어, 아주 위치가 좋아요, 우리 집은.
그러니까 지금 층이 한강이 나오는 그 view가 있어요. 그 아파트가 지금 계시는 곳이.
네. 아주,
그러면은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
십구억, 이십억에 한번 내다보세요. 이십억에.
아, 그 정도로요?
예, 예.
근데 여기 시,
그러면은 이거 팔고 한 오억 정도는 챙길 수 있어요. 오억 정도는. 예.
네, 그래요? 그 정도, 아유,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기다리니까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화이팅! 예.
네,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네, 장대장님 감사합니다.
돈보다는 건강이 먼저예요.
네, 그래서 걱정이에요.
예, 예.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 많이 신경 쓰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장대장 티비를 늘 끼고 사세요. 그러면 건강 좋아집니다.
네, 늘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장대장 티비 보시면 공중부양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저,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